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뜨개질과 관련된 궁금했던 점 큐 앤 에이 답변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 게시글에 글을 올려서 질문을 받아봤어요. 좋아요 많이 받은 그런 질문들, 그리고 제가 답변해드리고 싶었던 몇 가지 대표적인 질문들 답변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 김수진님께서 달아주셨는데요. 실을 보고 아 이건 뭘 만들면 좋겠다, 모자, 목도리, 니트 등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궁금하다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어, 일단은 부드러운 실이다 그러면은 모자, 목도리, 니트 같은 그 몸에 닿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요. 그리고 좀 힘있고 탄탄한 실이다 하면은 뭐 가방이나 소품 같은 거를 만들게 돼요. 이거는 실의 혼용률에 따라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탄탄하고 딱딱하고 단단한 실은 보통 면 함유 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동방 십팔 합, 동방 이십사 합, 그리고 코튼포 같은 실들이 면 백 퍼센트 실들이라서 이건 탄탄하고 힘을 잘 받아서 이제 소품 뜨기 굉장히 좋아요. 근데 뭐 예를 들면 뭐 울 백 퍼센트 아니면은 알파카 백 퍼센트 아니면 모헤어 이런 거는 이제 흐물흐물하니까 아무리 뭐 코바늘로 탄탄하게 떠도 힘을 안 받거든요. 그래서 소품 뜨기는 부적합하고 대신에 부드럽기 때문에 이제 피부에 닿는 그런 제품, 뭐 목도리나 모자, 니트 같은 거 뜨기 좋은 거죠. 그래서 실의 혼용률에 따라서 결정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부드러운 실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대바늘로 뜨고요. 딱딱한 실은 더 단단하기 위해서 코바늘로 뜹니다. 그 대바늘로 뭘 뜨고 코바늘로 뭘 뜨고 이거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 대바늘 편물은 부드러워요. 그리고 코바늘 편물은 딱딱합니다. 이게 일반적인 그런, 어, 구분하는 기준이고, 그래서 힘을 좀 덜 받는, 좀 부들부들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대바늘로 뜨시면 되고, 좀 나는 탄탄하고 뭔가, 어, 굵은 조직감 그런 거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코바늘로 뜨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무늬를 넣는 게 예쁜 실이 있고 그냥 겉뜨기로만 뜨는 게 더 예쁜 실이 있다는데 그런 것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막 실 중에 뭐 자라 실 같은 거 있잖아요. 자라 십사, 뭐 자라 플러스 이런 실들은 딱 봐도 무늬를 좀 넣어야 예쁘게 나오는 실이에요. 왜냐면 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실에 보통 아무것도 없는 실들은 무늬를 넣으면 조금 더 무늬가 잘 보이고 더 잘 살아나고, 어, 그리고 좀 자칫하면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그냥 쭉 뜨면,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무늬를 넣으면 훨씬 무늬의 모양이 극대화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좀 팬시안이라고 해요. 이런 거를 이렇게 털이 막 많고 아니면 실 모양이 되게 특이하고 색깔도 특이하고 막 그라데이션 돼 있고 이런 거는 무늬를 넣으면 무늬가 잘 살아나지도 않고, 그리고 무늬 넣기도 힘들고, 그리고 굳이 무늬를 넣지 않아도 실 자체가 예쁘기 때문에 그냥 겉뜨기로만 아니면 뭐 메리야스 뜨기로만 떠도 됩니다. 그리고 실 굵기에 따라서 코 잡는 개수를 다르게 할 때도 계산하기 힘들어요.
이거는 이제 게이지 계산에 대해서 질문해 주신 거랑 똑같은데 어, 수진님 말고도 게이지 관련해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제가 영상 일부러 안 찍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사실 게이지 계산법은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책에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냥 대바늘 책 앞부분 보면은 게이지 계산은 기본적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책 보면은 바로 이해하시거나 아니면 책이 너무 어려우시면은 네이버 검색해도 진짜 많이 나오고 유튜브 영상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은 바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냥 괜히 이제 게이지 하면은 이제 겁먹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그랬고요. 근데 막상 내가 이거를 한, 이해를 해봐야겠다, 한번 알아봐야겠다 마음을 먹고 뭐 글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영상 같은 거를 보면은 바로 이해가 갑니다. 진짜 간단해요. 저만 믿으세요. 다른 영상, 다른 참고자료, 책 꼭 봐주시면 어, 굳이 제가 안 알려드려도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영씨님, 무슨 작품을 볼 때 이거 해야겠다 싶으면 실을 얼마나 사야 하는지 감을 어떻게 잡나요? 하시는데 어, 저도 항상 틀려요. 그래서 사실 저는 <laughs> 그 실을 파묻혀 살잖아요. 그래서 뜨다가 모자르면 그냥 더 가져오면 되고 뜨다 남으면 그냥 남는 거고, 그렇게 해서 사실 별로 이렇게 가늠을 하진 않는데 보통 여성복에 뭐 사백 그램? 오백 그램 정도 들고 남성복은 뭐 오백 그램, 육백 그램 이 정도 들고 뭐 그런 식의 대략적인 양은 있는데 이게 정확히 뭐다라고 결정을 지을 수 없는 게 실마다 길이가 다 다르고 그리고 도톰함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무게라도 예를 들면 오십 그램짜리 하나로 이만큼 뜰 수 있는 실이 있고 요만큼 뜰 수 있는 실이 있어요. 실마다 너무 달라가지고 저도 가늠이 안 되고 여러분들도 분명 가늠하기 진짜 어려우실 거예요. 그럴 때는 제가 팁이 하나 있는데 바늘이야기 사이트에 패키지가 진짜 몇 년 전 거부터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데이터베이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내가 이 실을 사고 싶은데 이 실로 뭐 가방을 뜨고 싶어요. 제가 코튼포로 가방을 뜨고 싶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바늘이야기 사이트에서 코튼포라고 검색을 하면은 뭐 가방부터 뭐, 뭐 이상한 거 막 이것저것 다 나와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사이즈랑 비슷한 가방이 있다. 그럼 그걸 눌러요. 그러면은 거기 몇 벌이 들어가는지 볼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역추적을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자라 플러스로 스웨터를 뜨고 싶다. 그러면은 자라 플러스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럼 자라 플러스로 뜬 스웨터가 나와요. 이 사이즈가 열네 벌 들어갔고 뭐 저 사이즈는 뭐 열두 벌이 들어갔대 하면은 내가 원하는 사이즈 보고 이게 열두 벌이 들어갔으니까 아, 나도 그럼 열두 벌 정도 사면 되겠구나 하면 되는 거죠.
저도 질문해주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답변해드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트를 뭔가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내가 사고 싶은 실로 뭘 뜨고 싶다 결정이 됐으면은 그 실 이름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실로 만든 작품을 한번 보고 그 작품의 소요량이 얼만지 보시면은 아주 단박에 대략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laughs> 대리님 승진하시면 채널 이름도 바늘이야기 김과장, 김팀장, 김대표가 되나요? 궁금해요. <laughs> 저도 이거 고민을 안 해본 건 아닌데 저는 이 이름이 저한테도 너무 편하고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친숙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꾸면은 조금 여러모로 서운할 것 같아서 저도 서운하고 여러분들도 서운하고 <laughs> 물론 승진은 좋은 거지만 그리고 저는 사실 승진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김대리로 쭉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소의 뭐하냐 님의 실력 좋은 김대리님도 뜨개질을 할 때 모든 작품을 한 번에 완성하지는 못할 듯한데 뜨개질을 하실 때 다시 실을 풀렀다가 했던 작품이 있나요? 제일 많이 풀렀던 작품과 실은 무엇인가요? 어, 안 풀른 적이 없어요. 아, 한 번 있다. 딱 한 번 안 풀렀던 작품이 있는데 그 핑고 트위드 터틀넥 탑다운을 진짜 한 번도 안 풀고 한 번에 쭉 떴어요. 그러고 바로 도안이 나왔고, 그래서 안 풀른 작품은 거의 없고 거의 다 풀고 다시 뜨고 풀고 다시 뜨고 풀고 다시 뜨고 막 수정하고 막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제일 많이 풀렀던 게 그 피셔맨 탑다운을 진짜 제일 많이 풀렀어요. 그거는 어깨 부분 이게 만드는 게 너무 복잡하고 좀 예쁜 핏 나오기까지 되게 그 수정을 많이 했었어야 돼가지고 가장 많이 풀렀던 작품과 실은 그 필라이트 피셔맨 탑다운입니다. 뿅 오구오구 님의 질문인데요. 도안 창작하는 수준이 되려면 무슨 공부를 해야 하나요? 도안 보고 게이지 내서 뜨는 것까지 알겠는데 새로운 도안 만들어내는 건 정말 신기해요. 도안 보고 게이지 내서 뜨시는 것까지 아시겠다면 축하드립니다. 이미 다 하신 거예요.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어, 사실 도안 만드는 게 생각보다 거창한 게 아닌 게 제가 보고 뜨는 거를 참고해서 만들어도 되고, 이제 게이지 내는 것까지 아셨으면 만약 옷 도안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센치를 재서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목 센치, 그다음에 어깨 센치, 그리고 여기 가슴 둘레 이렇게 재가지고 진짜 옷 재단하는 것처럼 어, 각각 별로 센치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그 옷 패턴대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 다음에 센치 계산한 거 토대로 몇 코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또 여기는 몇 코가 들어가는지 뭐 이런 걸 잰 다음에, 그러면은 이 처음에 시작은 이만큼 코수를 했는데 몸통 코수는 이만큼이야. 그럼 몇 코가 뭐 줄어들거나 늘어나거나 하는지 게이지 계산을 할 줄 아신다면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도안을 만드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거창한 건 아니고 이거를 얼마나 쉬운 말로 풀어내느냐 이게 가장 어려운데, 그거는 이제 시중에 판매되는 책이나 시중에 판매되는 도안, 패키지 이런 거 참고하셔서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도안이 내가 이해하기가 되게 쉬웠다 하면은 그 말을 뭐 그대로 차용해 오셔도 되고 뭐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코바늘 도안 만드는 거는 어, 코바늘 도안은 사실 되게 생각보다 간단해서 변형만 잘하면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이런 원형 바닥에 있는 원통형 가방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도안을 봤는데 이, 이 원형 크기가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이 원형 도안 밑바닥만 따와요. 그 다음에 그냥 짧은뜨기로 쭉 올라가면 그게 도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가 기존에 떠봤던, 내가 알고 있던 그런 도안을 막 짬뽕하면 그게 내 도안이 되는 거예요. 저는 코바늘은 도안을 제가 만들 때 바늘이야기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그 패키지 도안을 여러 개 막 짬뽕시켜서 만든 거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어, 직접 창작을 한번 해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구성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떠진다, 이렇게 하면 안 떠진다, 이게 돼요. 한 번만 처음부터 끝까지 구성을 해보면은. 그러면은 도안 읽는 것도 더 실력이 많이 늘고 구성하는 것도 점점 실력이 많이 늘게 돼요. 그러니까 뭐든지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 정고님의 질문입니다. 탑다운 어깨 부분 코 늘릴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왜 늘린 방식이 다른 건지, 코 늘린 방법에 따라 모양이 달라지는 건지 궁금해요. 코 늘린 방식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어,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탑다운에서 케이에프비가 있고 엠원엘, 엠원알이 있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바늘 비우기로 그 다음 단에 떠서 늘리는 게 있고, 아, 네 가지. 그 다음에 가마코로 늘리는 방법도 있고 그렇거든요. 네 가지가 모양이 다 다른데 일단은 이 케이에프비랑 엠원으로 늘리는 건 방법을 제가 영상에 올려놨어요. 그거는 딱 보면 모양이 달라요. 케이에프비로 늘리면은 가로줄이 생기고요. 엠원, 그러니까 엠원엘, 엠원알 이걸로 늘리면은 티가 안 나요. 그리고 바늘 비우기로 늘리는 거는 이것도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이거는 잘 해야 티가 안 나요. 그리고 가마코로 늘리는 거는 구멍이 뽕뽕뽕뽕 나요.
뭐 이렇게 차이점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모양을 내가 선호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케이에프비로 늘렸을 때 가로줄이 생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티 안 나게 엠원으로 늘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은 구멍을 일부러 뻥뻥뻥뻥 내가지고 여기에 늘린 부분에 구멍 뻥뻥뻥뻥 난 모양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도안 만드시는 분들의 선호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도안에서 케이에프비로 늘리라고 하는데 나는 케이에프비 모양이 싫어. 그러면 엠원엘, 엠원알로 늘리시면 되고, 나는 이게 불편해. 그러면 가마코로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도안에서 꼭 하라는 대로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어쨌든 다 똑같이 한 코가 늘어나는 방식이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장세미님 질문인데요. 김대리님은 언제부터 뜨개질 하셨나요? 어머니의 영향으로 어릴 때부터 쭉 하신 건지, 회사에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하게 되신 건지, 워낙 잘하셔서 경력이 오래되셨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질문 꽤 많이 들었는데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회사 들어와서 시작한 게 맞아요. 그리고 옷 뜨기 시작한 지는 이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옷을 본격적으로 뜨기 시작한 게 바늘이야기 학원에서 운영하는 이론반이 있어요. 이론반 들으면서 이제 옷 뜨는 걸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진짜 스웨터 뜨는 게 이렇게 재밌구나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그 푹 빠져가지고 맨날 스웨터만 뜨고 앉아있습니다, 요즘에. 그러니까 뜨개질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이 년 됐어요. 코바늘부터 일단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바늘은 목도리만 조금 뜨다가 니트 같은 거 본격적으로 뜨기 시작한 지는 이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제가 물론 업무 시간에도 뜨개질을 하고 퇴근하고도 매일 뜨개질을 하고 그래서 좀 빨리 습득하는 면도 있고, 그리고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이론반 수업을 한번 듣고 나니까 실력 향상이 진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향상이 되는 거예요. 그냥 한 시간 들을 때마다 너무 배워가는 게 많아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수업을 듣는구나 싶었어요. 처음 뜨개질 시작한 거는 일곱 살 때 하기는 했었어요. 일곱 살 때 처음 시작을 했다가 이제 저는 어머니가 뜨개질을 하시니까 어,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어머니가 대표님이십니다. 송영애 씨가 저희 어머님이시고요. 사이트 이름이 송영애 바늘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이 저희 어머니신데 어머니 영향으로 빨리 시작한 게 있긴 있는데 제가 막 엄청 좋아하진 않았어요. 근데 저는 바느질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막 재봉틀 하고 이런 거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어렸을 때 막 초등학교 때 막 바느질 인형, 뭐 재봉틀로 옷 만들고 이런 거를 초등학교 때부터 하긴 했었고, 뜨개질은 그 코바늘 같은 거 인형 만드는 거는 그때 혼자 책 보고 공부해서 하긴 했었어요. 시작은 일찍부터 하긴 했는데 초등학교 때 잠깐 하고 그 이후로 회사 다니기까지 한 번도 안 했고요. 대학교 다닐 때도 뜨개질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았고, 본격적으로 회사 취직하고 나서부터 제가 이 년 됐거든요. 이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뜨개질 시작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스웨터 뜨기는 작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실력이 꽤 빨리 늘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 선영님 질문인데요. 김대리님이 여태까지 뜬 옷은 총 몇 벌인가요? 어, 스무 벌? 스무 벌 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나 지인에게 뜨개 선물을 많이 하시는지? 전혀 안 합니다. <laughs> 뜨개 선물을 일부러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왜냐면 워낙 많이 뜨다 보니까 이게 한두 개씩 주다 보면 조금 허무할 것 같고, 저는 제가 뜬 게 너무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주기가 싫어요. <laughs> 차라리 실하고 바늘 주면서 내 동영상 보고 떠 이렇게 주거든요. 그렇게 할지언정 절대로 제가 뜬 거는 주지는 않습니다. 너무 소중하니까요. 전 누가 제가 뜬 거 달라고 하면 진짜 싫어해요. 그 제가 항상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뜨개질로 뜬 거는 항상 이렇게 너무 쉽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보시는 분들도 되게 여러 번 들으면 좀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아니 왜 내가 힘들게 떴는데 자꾸 달라고 그러지? 저는 이해가 잘 안 가는 게 막 친구가 예쁜 옷 입었다고 그거 달라고 안 하는데 뜨개질로 뜬 거는 꼭 그렇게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 돈 들여서 실 사고 내 노동력 들어서 떴는데 왜 이걸 달라 그러지? 그래서 이거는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인식 같은 거 있잖아요. 뜨개질로 뜨면은 그냥 뚝딱 해서 만들어내고 막 실도 엄청 싸게 사가지고 막 그냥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줄 아나 봐요. 그래서 막 너무 쉽게 달라고 장난처럼이라도 달라고 그러는데 그거 지금 뜨개질 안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친구들한테 달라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팔으라고 하는 것도 이제 노동력 있잖아요. 실값이랑 최저시급 기준으로만 계산해서 하더라도 조그만 것도 기본 오만 원 넘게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팔으라고 해서 제가 매겨서 주면은 막 이게 뭔데 그렇게 비싸냐고 막 엄청 놀라고 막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자기는 장사하냐고. 근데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되게 당연하게 안 받아들이고 어, 저희가 이상한 사람 취급당하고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진짜 많더라고요. 저희 주변 분들도 많고 제가 막 인스타로 막 이렇게 구경하다가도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뜨개질 안 하시는 분들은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달라고 하지 마시고 어, 팔으라고 할 거면 좀 가격을 비싸게 불러도 아 역시 핸드메이드는 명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뜨개질 말고 다른 취미가 있나요? 저는 운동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스노우보드 타는 거랑 클라이밍 하는 게 진짜 취미고, 제가 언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클라이밍 하는 영상, 제가 보드 타는 영상 나오고 있나요?
저는 사실 제 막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대학교 때 만났던 친구들이 저 뜨개질 한다 그러면 되게 놀라거든요. 왜냐하면 좀 그런 보통 이렇게 뜨개질 하면은 좀 고정관념 같은 게 좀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다시피. 근데 저는 진짜 되게 활동적인 사람이고 몸에 있는 에너지를 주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스피드를 되게 즐기거든요. 운전하는 것도 진짜 좋아하고, 그리고 보드 탈 때도 무조건 속도 엄청 빠르게 해가지고 막 타고, 그리고 막 높은 데 올라가는 것도 좋아하고, 일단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 몸 쓰는 거. 막 격한 운동, 익스트림 스포츠. 그리고 뜨개질도 좋아해요. 뜨개질이 진짜 중독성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취미들이 대부분 성취감과 관련된 취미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뭔가를 달성을 해서 거기서 얻는 성취감에서 되게 만족감을 느끼는 편인데, 클라이밍도 그렇고 어, 낮은 데서 시작해서 높은 데 딱 이렇게 잡는 순간 그 성취감이 진짜 이루 말할 수 없고, 뜨개질도 내가 시작을 해가지고 완성품 하나 딱 만들었을 때 거기서 나오는 성취감 진짜 이거는 어느 것과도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성취감을 느끼는 취미가 좋은 것 같아요. 뜨개질이라고 해서 되게 막 고상하고 막 뭐라 해야 되지? 차분하고 막 조신하고 막 이런 이미지들이 되게 많은데 그게 조금 가끔 억울할 때도 있고, 왜냐면 어떤 사람의 성격을 그 취미 하나로 이렇게 단정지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뜨개질을 막 가만히 앉아서 조용히 힐링하는 막 이런 거라 생각하지 않고 저는 성취감의 관점에서 보는 편이거든요. 성취감을 진짜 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취미인 것 같아요. 뜨개질은. 김대리님이 생각하는 뜨개질의 매력은? 제가 아까 미리 말해버렸는데 제가 생각하는 뜨개질의 매력은 성취감입니다. 성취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했던 디자인이 나올 때, 아니면은, 어, 한번 시작해서 끝을 봤을 때, 그리고 마지막에 돗바늘로 정리 다 끝내고 이제 뭐 입어보거나 아니면 뭐 착용해보거나 아니면 실제로 뭐 들고 나갔을 때, 그때 성취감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끊을 수가 없어요. 그 뜨개질은. 중독성 있는 게 뜨개질의 매력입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뜨개 선물은? 뜨개 선물을 안 해봐서. 그리고 제이베어님의 질문. 김대리님도 뜨개를 많이 뜨시면 손목이나 손가락이 아프신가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안고 가야 하는 고질병 같은 건지, 아니면 원래 안 아파야 하는데 버릇이 잘못 들어 그런 건지 궁금해요.
저도 아파요. <laughs> 전 어디가 아프냐면 여기 이 사이가 아파요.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 힘을 주면 긴장을 해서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아프고, 원래는 어깨가 진짜 아팠어요. 왜냐면 왜 아프냐면 실을 이렇게 <laughs> 뽑잖아요. 이렇게 이 반복 동작을 계속 하다 보면 여기 어깨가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관절이 막 시큰시큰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운동을 하면 좀 나아질까 해서 근육을 이제 붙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피티를 한 두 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밍을 하기 시작했는데 클라이밍이 근육이 진짜 잘 붙더라고요. 어깨 근육이 진짜 엄청 잘 붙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 막 힘도 되게 좋아지고 팔 힘도 되게 세지고 그래가지고 근육이 붙은 후로는 이제 관절을 좀 덜 쓰고 근육으로 이제 팔을 쓰게 되니까 관절에 무리가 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깨 통증은 아예 싹 사라졌고 손가락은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손가락은 저도 계속 이렇게 뭘 잡고 있으면 아프니까 그럴 때는 조금 이렇게 뭐 이렇게 풀어주고, 전 여기 이렇게 막 눌러주면서 풀어주거든요. 그렇게 하고 다른 데는 뭐 딱히 아픈 데는 없어요. 뭐 가끔 이렇게 앉아서 뜨개질 하다가 여기 갈비뼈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바로 자세 고쳐 앉고 뜨고, 제가 진짜 여러 가지 자세로 많이 떠봤는데 저는 이렇게 뜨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냥 이런, 굳이 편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식탁 의자 있잖아요. 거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뜨는 게 제일 오래 잘 뜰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팔은 이렇게 받치고 이렇게, 그리고 뜨는 거는 이렇게 좀 어디다 받쳐두고 이렇게 뜨면은 편해요. 그리고 저한테 뭐 뜨개질 하려면 무슨 과를 나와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대리님 어느 학과 나오셨는지 뭐 이런 거 여쭤보시는 질문 많았는데, 저는 경영학과 나왔고 뜨개질이나 뭐 디자인 관련 학과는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뜨개질 할 때 디자인을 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뭐 공예 관련해서 뭘 하신 분들이면 도움이 더 많이 될 것 같긴 한데, 굳이 어떤 과를 나오지 않아도 되고 굳이 어, 뭐를 사전에 공부해야 할 필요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뭐 뜨개질도 어떻게 보면 다 처음 새로 배우는 거니까 어떤 과를 나온다고 해서 더 이득이 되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뭐 다른 걸 한다고 해서 불이익이 있는 것도 당연히 없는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한양여대 니트과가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저희 직원분 한 분도 한양여대 니트과 출신이시고 거기는 실제로 손뜨개도 배우고 기계 편물도 배우고 뭐 니트 구조도 배우고 되게 다양하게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니트 디자인 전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양여대 니트과 말고도 또 다른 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니트 디자인이나 뭐 손뜨개 관련 학과가 그래도 조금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큐 앤 에이 답변 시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목이 아프네요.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말을 열심히 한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십만 구독자가 되었는데 정말 실감이 하나도 안 나고 너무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그동안 뭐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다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더 참신한 디자인, 그리고 더 뭔가 예쁜 디자인, 그리고 더 잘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